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었으니 이는 자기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이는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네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너희가 넉넉히, 넉넉히 너희에게 주리라. 예, 지난주까지 하나님께서 베드로전서 금요 말씀을 주어서 은혜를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부터는 베드로후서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는 핍박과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베드로후서는 교회 안에 들어온 내부적인 적, 즉 거짓 선생에 대한 경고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자 거짓 선생들은 예수님의 재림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심판도 없으니 그냥 세상을 즐기며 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분명한 근거를 제시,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재림 신앙이 있을 때 깨어서 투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에 썩어질 우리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로 부르셨음을 가르쳐줍니다. 힘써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권면합니다. 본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서 썩어질 저희들을 불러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신 은혜를 되새기고 힘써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도 자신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도들이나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이천 년이 지난 우리도 동일한 믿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보배로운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안다는 것은 영적인 연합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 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넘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 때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알 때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부르심을 죽으심을 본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권능까지 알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죽으심을 본받고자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많이 알면 알수록 은혜와 평강이 더욱 넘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한충신 목자님이 신에스더 자매님이 부모님도 이번에는 인생 소감을 썼으면 좋겠다고 말한 것을 들었습니다. 아마 엄마 아빠의 인생 소감을 들으면 부모님에 대한 은혜와 사랑이 더 풍성해질 겁니다. 어떻게 고생해서 어떻게 키웠는지 들으면은 아마 부모님을 더 사랑하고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알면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됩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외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힘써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믿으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사마리아 여인이 나옵니다. 그는 다섯 남편을 갈아치우며 인생의 갈증을 해결하고자 했던 부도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아무도 오지 않는 정오에 물 길리러 다녔습니다. 공황장애로 고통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그녀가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임을 알았습니다. 그럴 때 물동이를 내던지고 동네방네 뛰어다니며 큰 소리로 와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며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인생의 갈증이 해결된 것입니다. 공황장애가 해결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 때 생명이 살아나고 경건하게 되는 신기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아버님 건강 때문에 잠시 귀국한 루디, 루마니아의 조이삭 선교사님이 주일예배 후에 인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에 그를 볼 때는 늘 불안하게 보이고 뭔가 붕 떠있는 그런 이미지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인사 말씀을 전하고 기도 제목을 제시할 때 보면 그는 중형차처럼 안정감 있고 신뢰감 있게 보였습니다. 낯선 이방에서 물질을 자립하며 격주로 말씀을 섬기는 십자가를 감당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알아가기 때문에 그의 안에 생명과 경건의 신기한 능력이 역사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놀라운 생명과 경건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잔해하던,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 급변하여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바울을 때리고 착고에 채워 지키던 간수가 갑자기 바울의 상처를 씻어주고 집으로 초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며 온 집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신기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신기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녁에 대학 친구 어머니 장례식에 갔습니다. 조문원 대학 친구들이 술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던 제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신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생명과 경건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기한 능력을 주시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번 여름 수양회 때 우리가 우리 가운데 이런 생명과 경건의 신기한 역사가 충만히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나님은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구주를 세웠으니 곧 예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입니다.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썩어져 가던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썩을 인생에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세상은 온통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역시 정욕과 탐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금세 세상 영향을 받아 부패하고 썩게 되는 것입니다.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세상 썩어짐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피하게 해주십니다. 썩고 부패할 저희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썩은 냄새 풍기며 살 자들을 향기로운 향기를 낸, 향기를, 향기를 내는 인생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요즘 안베드로 목자님 옆을 지나가면 좋은 향기가 나는 것을 느낍니다. 작년만 해도 그의 옆을 지나가면 피곤에 찌든 아저씨 냄새가 물씬 풍겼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 땅에서 맡을 수 없는 천국 향기가 나는 것을 느낍니다. 가까이 다가가고 싶고 말도 좀 걸어보고 싶습니다. 지난주일 학사룸에 혼자 앉아있기에 다가가 말을 좀 걸어보았습니다. 말씀 암송하니까 직장생활하는데 뭐 도움이 많이 됩니까? 물어봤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그는 공고사직 받을 두려움에 먼저 퇴직을 해서 농촌에 가서 무슨 공장 도와줘야겠다고 고민하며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요동함이 없습니다. 직장생활도 인정받으며 알게 모르게 뭐가 잘 되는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작년에 가장 승진을 했다고 했습니다. 아마 차장, 부장으로 승진하고 회사에서 붙잡는 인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은 말씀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해주십니다.
이 시간 썩은 악취를 풍기다 심판받아 죽을 자들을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향기로운 인생을 살도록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립니다. 오 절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전내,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썩을 인생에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축복된 인생을 살고 있으므로 이제는 더 열심히 더 힘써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삶을 살도록 권면하는 것입니다. 먼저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믿음은 신자의 가장 기본적인 기초석입니다. 정욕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위에 굳게 서야겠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믿음으로 굳게 서야겠습니다. 바나바처럼 사람을 품고 섬기는 덕을 쌓고자 노력해야겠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을 공부하여 성경 지식을 쌓아야겠습니다. 성질대로 감정대로 말하지 않고 참고 인내해야겠습니다. 경건과 형제우애 사랑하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도 버거운데 이렇게 여덟 가지나 한 세트를 주시면서 힘쓰라고 합니다. 바리새인처럼 자기도 하지 못하는 율법의 짐을 지우고 기죽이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한 가지도 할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신기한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한 세트를 주시면서 힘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 주시는 생명과 경건의 신기한 능력을 덧입고 힘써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신령한 성품으로 채워져 갈 때 통장에 돈 쌓이는 재미처럼 흡족해지는 것입니다. 통장에 돈 불어나는 재미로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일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한 알 한 알 맺어지는 재미로 더 열심히 힘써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 안베드로 목사님이 말씀 암송하는 것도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쌓아지는 그 재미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나는 죽노라 외치며 죽으심까지 본받고자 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힘써 신의 성품에 참여하지 않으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과 같이 되게 됩니다. 멀리 보지 못하기 때문에 현실에 구박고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제삼의 은혜와 감격도 잊어버립니다. 가끔 수양회 때 눈물 콧물 흘리며 은혜 받았던 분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게으르, 신의 성품을 쌓는데 게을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열심을 내서 날마다 신의 성품에 성품을 쌓는데 힘써야겠습니다. 베드로는 십 절 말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더욱 힘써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떤 데서 불러주셨는가, 무엇을 하도록 불러주셨는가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썩어져 가는 데서 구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불러주었습니다. 인생 소감을 쓰다 보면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다시 붙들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인생 소감을 쓰고 있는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새롭게 깨닫게 되고 있습니다. 철없고 무지한 시골 촌놈, 젊은 날 질병에 걸려 신음하던 불쌍한 자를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깨닫게 됩니다. 죄악된 세상에 떠내려가던 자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깨닫습니다. 세상은 물질문화, 쾌락문화가 이 풀무처, 풀무불처럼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에 조금만 가까이 가면은 녹아내릴 것 같고 썩고 부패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리 이 세대들이, 엠지 세대들이 이런 세상에서 제대로 살 수 있을까? 또 나이 들고 병들고 경제적인 능력도 떨어지는, 떨어지는, 떨어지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가끔 염려가 생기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신기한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게으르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고자 힘을 쓰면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욕 때문에 세상 썩어짐에서 구원해 주었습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축복해 주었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감당하기 위해서는 힘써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